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스는 최근 KBO 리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형우의 은퇴 자금을 활용해 강백호를 영입하려는 계획이 드러나면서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논란과 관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기아가 팀 전력 강화를 위해 얼마나 과감한 결단을 내렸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 시즌 종료 후 베테랑 선수 최형우의 은퇴로 인해 기아는 상당한 재정적 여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팀의 중심 타자로 활약하며 전력을 이끌었던 최형우의 은퇴를 결정하며 큰 자산을 남겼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기아는 이 자금을 활용해 KBO 리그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스타 강백호를 영입할 계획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강백호는 케이티 위즈에서 데뷔 후 뛰어난 타격 실력과 높은 잠재력을 선보이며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계약 종료가 다가오면서 이적 가능성이 논의되는 가운데 기아의 파격적인 제안이 그를 영입하는 데 성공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이적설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실제로 기아와 케이티 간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아는 강백호에게 KBO 리그에서 보기 드문 거액의 계약을 제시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계약 조건과 금액은 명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소식에 따르면 최대 백억 원대의 계약이 논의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아는 강백호 영입이 단순히 팀 전력을 강화하는 것을 넘어 팀 이미지 상승과 팬들의 기대 충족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강백호는 장기적인 기량을 가진 선수로 팀의 미래를 이끌 핵심 선수로 평가됩니다. 기아의 강백호 영입 추진은 구단 역사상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막대한 제안과 최형우 은퇴 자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점에서 구단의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를 바라보는 시각은 상반됩니다. 긍정적으로 보면 강백호의 합류는 기아의 리빌딩 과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강백호는 뛰어난 타격 실력과 함께 팀의 핵심 선수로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기아가 다시 우승 경쟁에 나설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과 전문가들은 거액의 계약이 구단 운영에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백호가 기존 기아 선수들과 얼마나 잘 조화를 이루고 팀에 녹아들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팀 화합과 선수단 관리가 중요한 상황에서 그의 합류가 반드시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케이티 위즈는 강백호의 잔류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단은 그를 팀의 상징적인 선수이자 팬들의 사랑을 받는 존재로 여기며 그의 이탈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높은 연봉과 다양한 혜택을 포함한 조건을 제시하며 경쟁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강백호의 위중은 여전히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구단과 팬들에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밝히면서도 이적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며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이적설이 제기되자 팬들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기아가 대형 에프에이 영입을 통해 리그 경쟁력을 강화하고 환영하지만 다른 팬들은 구단의 재정 상황과 운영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KBO 리그 전반에서도 이번 이적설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강백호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의 이동은 리그의 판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그의 선택이 리그 흐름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강백호 영입 시도는 구단의 향후 방향성과 리빌딩 전략을 가늠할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막대한 금액과 파격적인 계획으로 강백호를 영입하려는 기아의 계획이 성사될지, 그리고 이를 통해 팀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는 협상의 결과와 강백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 팬들은 강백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선택이 KBO 리그에 미칠 영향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과연 강백호는 기아의 새로운 주축이 될 것인가? 그의 이적설과 관련된 진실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 것입니다. 최근 KBO 리그에서는 아시아 쿼터제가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원래 이천이십육 년 시행 예정이었던 이 제도를 이천이십오 년으로 앞당기자는 제안이 나오면서 찬성과 반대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리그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하는 긍정적 취지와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한 혼란 우려가 맞물리며 논쟁이 뜨겁습니다. 특히 최근 열린 사장단 회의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강력히 반대 입장을 표명하며 회의 분위기를 뒤흔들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쿼터제는 일본, 대만, 호주 등 아시아 국적 선수를 외국인 선수로 추가 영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연봉 상한선은 삼십만 달러로 설정되며 최근 이 년간 엠엘비 및 마이너리그 미출전 등의 조건이 포함됩니다. 적은 비용으로 리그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스는 이 논의의 중심에 있습니다. 최근 일본 독립야구팀과 도쿠시마 리그에 미칠 부작용을 우려해 기아는 반대 입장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내년 시즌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내부 에프에이 자원인 양현종, 최형호, 박찬호, 최준의 상황과 더불어 샐러리캡 관리가 팀의 스토브리그 전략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기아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주목하는 주요 선수는 단연 강백호입니다. 레프트와 라이트 외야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강백호는 리그 내 최고의 게임 체인저로 평가됩니다. 그의 젊은 나이와 뛰어난 타격 능력을 고려할 때 기아가 강백호에게 풀배팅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강백호는 이미 KBO 리그에서 타격과 수비 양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향후 수년간 리그를 대표할 스타로 자리 잡을 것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만약 강백호가 내년 기아에 합류한다면 그는 리그 최고의 공격수로 자리 잡을 뿐 아니라 팀 전력의 핵심 축으로 자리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에프에이 시장에서 그의 몸값도 천정부지로 치솟을 가능성이 큽니다. 기아는 과거 나성범 영입 당시 보여준 것처럼 강한 투자 의지를 보이며 강백호 영입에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합류는 단순히 전력 보강을 넘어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시하며 팀의 이미지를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아 쿼터제는 단순히 외국인 선수를 추가하는 제도를 넘어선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도는 리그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고 선수 다양성을 확대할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도입은 리그 운영 및 기존 계획에 혼란을 줄 가능성이 있어 신중한 논의가 요구됩니다. 몇몇 구단은 삼십만 달러 상한선이 지나치게 높다고 주장하며 이를 이십만 달러로 줄이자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이 문제는 실행위원회에서 최종 논의될 예정이며 구단 간 의견 차이가 커 합의에 도달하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상위 구단과 하위 구단 간 입장 차이가 뚜렷해 논쟁의 열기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쿼터제는 리그 경쟁력 강화와 재정적 균형을 동시에 꾀할 수 있는 중요한 제도이지만 급작스러운 변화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강백호 영입은 기아에게 세대 교체와 전력 강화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이상적인 시나리오로 평가됩니다. 그의 합류는 단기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팀 운영 전략에서도 큰 이점을 가져올 것입니다. 동시에 아시아 쿼터제와 에프에이 시장 논의는 기아뿐 아니라 KBO 리그 전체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리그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이며 각 구단의 결정이 앞으로의 리그 구조와 경쟁 구도를 크게 좌우할 전망입니다.